시편 백사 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심히 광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를 입으셨나이다. 주께서 옷을 입은 같이 빛을 입으시며 하늘을 휘장같이 치시며 물에 자기 누각의 들보를 얹으시며 구름으로 자기 수레를 삼으시고 바람 날개로 다니시며 바람으로 자기 사자를 삼으시며 화염으로 자기 사역자를 삼으시며 땅의 기초를 두사 영원히 요동치 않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 천지만물을 지으시고 섭리하시는 여호와이심을 지금 이렇게 시로 읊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하나님이 살게 하시면 살고 죽게 하시면 죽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는 가운데 주일 예배를 고집하는 그러한 교인들은 하나님이 살게 하니까 우리는 절대 죽지 않는다, 병도 걸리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지만 우리로 하여금 조심하게 해서 병 걸리지 않게 하시고 병이 걸려도 의사의 도움을 받아서 어, 살게 하시기도 하는 하나님이십니다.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서 병도 안 걸린다, 죽지도 않는다. 물론 전혀 틀린 말은 아닙니다. 병 걸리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안 걸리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병이 걸렸어도 낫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죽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병 안 걸리게 한다, 병 걸려도 안 죽는다, 이 말이 전혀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한쪽만 치우쳐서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면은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성경에 있는 말씀대로 독사에 물려도 죽지 않으니까 한번 독사에 물려보십시오. 무슨 독을 먹을지라도 죽지 않으니까 한번 독약 한번 마셔보십시오. 예수님이 물 위로 걸었다고 해서 자기도 예수님과 같이 물 위로 걸을 수 있다고 걸으려 하다가 죽는 일도 가끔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렇게 성경을 문자적으로 해석하고 아전인수 해석을 해서 왜곡해서 성도들을 오도하는 것은 지도자들이 모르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알고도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라고 할 때 하나님의 어록이 아니고 하나님 당신 자신이 어떠한 분이심을 얘기하고 있는 내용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 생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지금도 함께 하셔서 우리의 일거수 일투족을 다 관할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정부의 부탁에도 불구하고 오늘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그 교인들, 목사들을 향해서 크게 나무라고 싶지 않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그렇게 주관해서 그렇게 하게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악인도 악한 날에 악하게 사용하려고, 그들은 기독교를 높이기 위해서 하나님 잘 섬기기 위해서 그렇게 하려는지 모르지만 요즘 교회 밖에서 교회를 개혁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교회가 지탄을 받는 이런 시대에 부응하는 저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은 세상적으로 볼 때 교회가 그렇게 번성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렇게 마음 먹게 만들고 행동하게 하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 어떻든 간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여호와심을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모든 걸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알아야 됩니다. 악인도 악한 날에 악하게 사용하려고 지어서 그렇게 살게 하기 때문에 악인들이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세상을 한번 바라보십시오. 어떻게 한 공부인데, 어떻게 그 자리까지 올라갔는데 엉뚱한 짓을 해서 인생을 망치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들이 이성적으로 제정신을 가지고 살면 그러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머리를 어둡게 해서 그렇게 엉뚱한 짓을 하게 하니까 그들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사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눈 가리고 귀 가리고 생각을 어둡게 해서 엉뚱한 짓 하게 하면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감사한 것은 그들과 같이 그러한 어리석은 생각과 행동을 하지 않게 하시고 또 어리석은 생각과 행동을 하는 저들의 손에 나를 맡기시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나로 하여금 악한 짓을 못하게 하고 악한 저들이 나를 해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내가 거하기 때문에 악인으로 살지 않고 악인들이 그 행위에 해를 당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보호하시고 저들의 손으로부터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보호하셔서 누구에게든지 악한 행위를 하지 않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이렇게 믿는 것이 성경적으로 바로 믿는 것입니다. 자, 육 절부터 계속 봅니다. 옷으로 덮음같이 땅을 바다로 덮으심에 물이 산들 위에 섰더니 주의 견책을 인하여 도망하며 주의 우리소리를 인하여 빨리 가서 주의 정하신 처소에 이르렀고 산은 오르고 골짜기는 내려갔나이다. 주께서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며 다시 돌아와 땅을 덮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샘으로 골짜기에서 솟아나게 하시고 산 사이에 흐르게 하사 들이 각 짐승에게 마시우시니 들나귀들도 해갈하며 공중의 새들이 그 가에서 깃들이며 나뭇가지 사이에서 소리를 발하는도다. 저가 그 누각에서 산에 물을 주시니 주의 행사의 결과가 땅에 풍족하도다. 저가 가축을 위한 풀과 사람의 소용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땅에서 식물이 나게 하시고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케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
여호와의 나무가 우택에 흡족하며 곧 그의 심으신 레바논 백향목이로다. 여호와의 나무가 우택에 흡족하며, 비가 주는 어, 은택이라는 것이죠. 우택. 새들이 그 속에 깃을 들이며 학은 잣나무로 집을 삼는도다. 높은 산들은 사냥을 위하며 바위는 너구리 피난처로다. 여호와께서 달로 절기를 정하시며 해는 그 지는 것을 알도다. 주께서 흑암을 지어 밤이 되게 하시니 삼림의 모든 짐승이 기어 나오나이다. 젊은 사자가 그 잡을 것을 쫓아 부르짖으며 그 식물을 하나님께 구하다가 해가 도지면 물러가서 그 굴혈에 눕고 사람은 나와서 노동하며 저녁까지 수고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저희를 다 지으셨으니 주의 부요가 땅에 가득하니이다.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섭리하실 때 무엇 하나 섭리하시지 않는 것이 없다. 세상 만사와 만물은 하나님의 장중에 있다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기 크고 넓은 바다가 있고 그 속에 동물 곧 대소 생물이 무수하니이다. 선척이 거기 다니며 주의 지으신 악어가 그 속에서 노나이다. 이것들이 다 주께서 때를 따라 식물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주께서 주신즉 저희가 취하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저희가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신즉 저희가 떨고 주께서 저희 호흡을 취하신즉 저희가 죽어 본 흙으로 돌아가나이다. 주의 영을 보내어 저희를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계속할지며 여호와는 자기 행사로 인하여 즐거워하실지로다. 모든 것 당신 깊으신 뜻대로 섭리하시는 하나님임을 지금 찬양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섭리하시는 것 같이 여기는데 아닙니다. 하나님은 당신 자신을 위해서 섭리하시는데 그것이 우리에게도 즐거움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육신의 소욕이 강할수록 하나님 좋으신 대로 하는데 어떤 것은 나에게는 나쁘고 나 좋은 대로 할 때 그것이 하나님께는 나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점점 자라가면은, 즉 성화되어 간다고 그러죠. 우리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져 가면은 하나님 좋은 것 내가 좋아하고 하나님 싫어하시는 것 내가 싫어하는, 그러니까 선악을 알기 전에 아담과 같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좋은 것 나도 좋아해야 되고 하나님이 싫은 것 나도 싫어야 됩니다. 그런데 선악을 아는 일에 하나님과 같이 된 아담과 하와는 자기에게도 좋고 나쁜 것이 있었죠. 근데 세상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좋은 것 거의 나에게는 싫고 하나님이 싫은 것 나에게는 좋은 것으로 그렇게 돼버렸습니다. 거의가. 물론 하나님이 좋은 것 나에게도 좋을 수도 있고 하나님이 싫은 것 나에게도 어, 싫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기 소행에 좋은 대로 하는 선악을 나는 일에 하나님과 같이 된 타락한 인간들은 대부분 저 자신까지도 포함해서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 싫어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좋아하는 그런 못된 인간으로 살아가죠. 그래서 주신 것에 대한 감사는 하지 못하고 항상 갖지 못한 것에 대한 불평불만을 하면서 하나님께 가서 기도한다 합시고 날마다 뭐 달라고나 하는. 그런데 성경은 그것은 이방인들이나 그렇게 하는 거라고 하잖아요. 자, 삼십 절부터 계속 봅니다. 주의 영을 보내어 저희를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계속할지며 여호와는 자기 행사로 인하여 즐거워하실지로다. 저가 땅을 보신즉 땅이 진동하며 신들에 접촉하신즉 연기가 발하도다. 나의 평생에 여호와께 노래하며 나의 생존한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나의 묵상을 가상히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로다. 죄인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실지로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송축하라. 우리 인간의 마땅한 본분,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고 범사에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는 삶이어야 됩니다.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내 욕구 충족을 위해서 하나님께 달라고 요구하는 것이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잠시 잠깐만이라도 내 뜻을 관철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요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것, 이것이 쉬지 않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의 삶입니다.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성도의 삶을 살았으면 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천지만물을 지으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께서 만사만물을 섭리하실 때 우리 인간도 섭리하시는 줄 압니다. 내 인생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 예비해 놓고 임마누엘 함께 하시면서 인도하시는 줄 압니다. 육신을 가진 나는 살아갈 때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습니다. 괴로운 날도 있고 즐거운 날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항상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무엇을 말씀하고 계신지 생각나게 하셔서 내 뜻을 이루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사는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살아가기를 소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